코비는 제가 뭐 되게 초반에도 얘기했었는데 코비 헬기 사고 당한 날이 제가 LA에 도착했을 때였어요. 그래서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LA LAKERS 경기를 예매했었는데 릅신 볼 생각에 싱글벙글하고 LA 그 공항에 입국을 했는데 공항 바로 옆에 호텔이 있었어. 바로 옆에 있는 호텔까지 이제 캐리어 끌고 가서 체크인을 하려고 하는데 그 호텔 로비에 TV가 있단 말이죠. TV에 갑자기 무슨 코비 accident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뭔 소리지? 코비라면 내가 아는 그 코비가 맞나? 왜냐면 저는 코비 빠거든요. 그래서 LA 레이커스도 좋아하게 된 게 제가 코빠여가지고 레이커스를 좋아하게 된 거라 그래서 LA 간 거였는데 갑자기 코비 accident 이렇게 뜨니까 이게 뭔 소리지 하고 보는데 이제 그 영어로 대충 이제 감은 왔어. 아, 뭐 사고가 있었나 보다. 그래서 이제 네이버 포털 메인 들어가자마자 이제 속보가 막 뜨는 거야, 네이버에. 코비 브라이언트 헬기 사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실종, 뭐 사망 추정 막 이렇게 뜨는 거야. 그래서 시벌 이게 뭐지 하고 그 로비에서 진짜 멍하니 앉아 있었어. 그 로비 소파에서 TV 보고 있는데 미국인이 한 명 와가지고 막 참 무슨 사고가 일어났네 이러면서 막 그러는 거야. 그때 또 하필 내가 레이커스 그 무슨 레이커스 모자랑 트레이닝복 같은 거 하나 있었어, 레이커스. 그래서 그거 입고 있었는데 이제 마주치는 미국인들마다 다 그러는 거야, 나한테 막. 아, 유감이라고 막. <laughs> 나를 위로하는 거야. 그래서 아, 안타깝네요 하고 뭐 그렇게 했는데 내가 LA 공항에서 내리자마자, 그러니까 제가 그때 이제 안개가 좀 많이 꼈어요. 그날 LA에. 기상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사고가 난 거였었거든요, 헬기가. 그래서 비행기에서 내릴 때도 기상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조금 늦게 내렸나? 아마 내 기억이 그랬어. 비행기를. 그래서 어떤 상황인지 아니까 나는 현지에서 황당했죠. 약간 뭔가 슬프고 뭐 그런 것도 없었고 그냥 어처구니가 없는 느낌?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지 하는. 호텔에서 짐 내리고 스테이플스 센터라고, 그 당시에는 스테이플스 센터였어요. 지금 이름 딴 걸로 바꿨는데 지금은 크립토 아레나로 바뀌었거든요. 그 당시에는 스테이플스 센터였는데 레이커스 홈구장이죠. 거기에 갔는데 그날 간 건 아니다. 다음 날인가 갔다. 이제 추모 공간이 그 경기장 밖에 이제 공원처럼 추모 공원처럼 막 다 꾸며놓은 거야. 그 팬들이 코비 그 무슨 사진 같은 거 크게 액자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또 그 꽃 같은 거 엄청 많고 알록달록한 다양한 색들의 꽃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많아. 그 현장의 영상이 제가 저 유튜브 채널 한참 활성화하기 전에 올려놨던 거 있어요. 아마 뭐 다 보셨겠지만 제 유튜브 구독한 지 좀 되신 분들은 아마 다 보셨을 텐데 그 당시 스테이플스 센터 현장 영상이 짧게 있으니까 그거 아마 보시면 대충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. 약간 코비 장례식을 내가 참석한 느낌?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. 근데 막 불운한 사고로 떠난 거지만 어쨌든 간에 팬들이 어떻게 보면 지역구의 영웅이잖아, 코비는. 전설적인 선수고 LA의 왕 같은 존재였기 때문에 약간 추모를 하면서도 그 사람을 잊지 않기 위한 약간 우울하게 있진 않더라고 사람들이. 코비 챌린지 같은 거 하면서 뭐 쓰레기통 같은 데다가 휴지 같은 거 뭉쳐서 던지고 놀고 막 이러는 거 하고 있더라고요. 독특한 문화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그런 것도 많고요. 이제 LA 길거리 돌아다니면은 티셔츠를 팔어. 코비 얼굴 새겨져 있고 생몰년도 적혀있고 코비 사진 있으면서 이제 막 추모 의미하는 티셔츠 같은 거 이제 기가 막히게 뽑아가지고 팔더라. 사고 나고 하루 만에 다 티셔츠 뽑아가지고 팔더라 길거리에서. 그래서 하나 샀죠. 지금도 있어요 집에. 코비 추모 티셔츠. 그거 공식으로 파는 게 아니라 그냥 길거리 노점상들이 파는 거라. 근데 비쌌어. 한 3만원에서 5만원 사이였던 걸로 기억하는데. 원래대로라면 사실 안 사거든요 그런 거. 근데 그냥 현지 갔으니까 그냥. 그리고 워낙에 사안이 사안인지라 샀었죠.